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와일드 그레이에서 보시 역을 맡은 배우 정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정재환입니다.
김리현입니다.
윤석호입니다.
휘가 생각하는 와일드 그레이의 매력 포인트는 음악과 드라마와 세 사람의 케미.
관객으로 봤을 때 눈물을 흘렸던 작품 이야.
노래가 좋아요.
아무래도 작품의 매력 포인트는 와일드와 보쉬와 로스의 묘한 기싸움이 매력 포인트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재환이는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느꼈던 아름다운 감정을 관객들에게 느낄 수 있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이야.
리현이는 열심히 할 겁니다.
감회가 새롭다.
지금 여기서 난 아름다워.
치명 섹시 도발.
너는 아름다워, 너는 아름다워. 이게 매력인 것 같아요. 네, 아름다운 매력.
추리 멜로 스릴.
리현이는 힐링극을 쓰고 싶어요. 힐링극을 좋아하거든요.
나는 코미디를 쓰고 싶어. 사람들이 많이 웃는 작품을 내가 만들어서 사람들이 그 작품을 보고 많이 웃고 행복했으면 좋겠어.
너.
엄마가 섬그늘에서 들었으면.
대표님 보여드리고 싶어요.
휘는 이번에 만난 배우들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 행복해요.
재환이가 많이 부족하지만 우리 재환이 잘 부탁해. 열심히 따라갈 거야. 감사해.
잘 부탁해 형들, 동생도.
잘 부탁드려요.
뮤지컬 와일드 그레이가 2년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. 저도 한 번 더 보시 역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다시 돌아온 저의 보시는 어떨지 저도 기대가 많이 되고 관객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뮤지컬 와일드 그레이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관객으로서 공연을 봤을 때 감동을 받았던 아주 행복한 작품이었고요. 제가 관객으로서 느꼈던 그 감동을 관객 여러분들도 함께 느끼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무대 위에서 좋은 모습으로 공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뮤지컬 와일드그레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꼭 시간이 되신다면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와일드그레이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많이 보러 와주세요.